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합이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라고 했던 이 사건이 어떻게 전개됐는지를 통해서 우리는 좀 영적 교훈을 얻어야 되겠습니다. 이 일이 어떤 일이 앞서 있었습니까? 지금 아합이 불의한 일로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을 알게 하시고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건 정말 역전이죠. 아니면 역전이라고도 표현할 수 없는 기적과 같은 승리를 얻었습니다. 그 승리를 얻었던 아합은 하나님께 철저하게 순종해야죠. 여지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 왜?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약한 것을 하나님이 누구보다 잘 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아신다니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아시니까 하시는데, 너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저 아람과의 어떤 관계를 화친을 맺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했는데, 오히려 아합은 나서서 그가 가지고 있는 성전과 왕궁의 그 금은 보화를 주면서까지 마치 외교적인 제스처, 그리고 이제 아람과 함께 우리는 이제는 전쟁이 없겠다라고 하는 인간적인 방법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꼭 하지 말라 그래도 하는데, 이 아합이 이 일로 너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심판, 예언을 그가 한 선지자를 통해서 받게 되었던 사건이 바로 앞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이 있고 나서 바로 터진 사건이 바로 나봇의 포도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합은 정말 못 말리는 왕입니다. 하나님 앞에 죽음에 대한 사망 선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그 일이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아니했던 불순종의 죄의 대가인 것을 알면, 이 일이 있으면 그냥 저 같았으면, 저처럼 겁이 많았으면 성전에 매달려서 엎드려서 살려달라고 회개하고 정신 차렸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 이 아합이 어떤 행태를 보이냐면 1절, 이 일이 있고 나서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다고 합니다. 지금 아합은 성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왕궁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왕궁에서 눈에 가까이 있었던 나봇이라고 했던 한 사람의 포도원이 눈에 들어왔고, 그 포도원을 취하고 싶은 거예요. 가지고 싶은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아합에게 말씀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럴 때냐고, 지금 그게 눈에 들어오냐고, 정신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자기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선지자가 당신의 죄로 말미암아 심판을 예고 받았습니다. 정신 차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왕궁에서 엉뚱한데 제사가 아니라 제밥에 관심을 두고 있죠. 마치 은혜가 사라졌을 때는 다윗이 그가 왕궁에 거닐다가 아래를 내려봤더니 예쁜 여자가 알몸으로 목욕하는 게 눈에 들어오고 그것을 자기가 취하고 싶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지 않습니까? 죄를 저질렀지 않습니까? 그의 남편을 죽이고 그의 여자를 취했지 않습니까? 그게 밧세바의 사건이죠. 여러분, 죄가 들어오면요, 이런 일들이 연달아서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죄는 굉장히 무섭습니다. 특히 불순종하는 사람들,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의 대가. 그래서 제가 어제 소나무 향기에 이런 글을 썼죠. 짧게. 순종은 열매입니다. 아름다운 것이에요. 그러나 불순종은 대가를 치러야 된 심판이에요. 저주예요. 지금 아합은 저주를 예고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욕심이라는 죄, 이 죄, 불순종의 죄는 계속적으로 더 많은 것을 원한다는 거죠. 자, 이것도 얻었으니까 저것도 얻고 싶고 죄 많은 속에 더 많은 죄를 취하는 거죠. 여러분, 요즘 사회면에 두 가지 뉴스가 이렇게 쌍으로 가더라고요. 이 사회면입니다. 사회 여긴 연예계도 있고 다양한 것들이 들어가니까. 하나는 마약입니다. 마약. 여러분, 화려한 삶을 살고 있는 연예인들의 전부는 아니겠지만 연예인들의 뒷면을 보니까 이 마약과 이런 약물에 점철되어 있는 그런 단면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접하고 있지 않습니까? 유명 연예인들. 도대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들이 뭐가 부족한데, 정말 드라마 한 편 찍는데, 아니 드라마 한 해, 1회, 토요일 한 해 분량 찍는데 2억씩 받는 그런 돈이 이렇게 있는데 뭐가 부족해서 그럴까? 아니 정말 너무 많아서 마약을 손에 대는 걸까요? 지금 연달아서 아마 터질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마약에 안전한 나라가 아니라는 걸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접하고 있죠. 이게 뭘까요? 이게 중독이죠. 이게 죄의 대가죠. 죄의 결과입니다. 한번 취했는데, 여러분 한번 내가 그것을 경험하고 끝났으면 좋겠는데 아니에요. 죄는 전염성이 너무 강하고요. 죄는 파급력이 너무 강하죠. 자기가 썩어 들어가고 죽어가는 것을 모르고 그 죄 가운데 빠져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어제 제가 <laughs> 수요 예배 또 오신 분들에게 뭐 이런 뉴스도 있나라고 했는데, 뭐 국가대표 출신이었던 펜싱 선수였던 어떤 여자의 뭐 그냥 자랑거리, 내가 결혼합니다 했는데 그 결혼의 뒤를 봤더니 정말 황당한 뉴스들이 막 연이어서 터지더라고요. 그게 뭐냐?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사기예요. 내가 이런 사람이다라고 오랫동안 거짓말을 했던 사람의 그 거짓말의 폭풍들이 뭐 이런 단면적인 연애 뉴스처럼 발견됐지만 그것 또한 거짓말도 죄의 파급력이 너무 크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화 같은 얘기 가운데 양치기 소년 있지 않습니까? 야, 늑대가 나타났다. 한 번, 두 번, 세 번 속고 나니까 외쳐도 이제는 나 몰라라 하는 거죠. 지금 저는 이 아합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어떤 영적 교훈을 받아야 될까? 여러분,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그리고 함부로 판단하지 마시고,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욕심을 가지고 다른 사람도 그럴 것이다. 저는 이거 늘 생각하는 건데, 자기의 수준에서 상대방을 평가하는 거예요. 나는 이럴 것 같으니까 저 사람도 저럴 거야. 분명히 됐어. 됐으니까 분명히 그랬을 거야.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 욕심이 잉태해야 죄를 낳고 그 죄가 사망에 이르는 것인데, 함부로 생각하고 함부로, 지금 아합은 저걸 보니까 내 거가 되고 싶어서 그냥 마음으로만 생각하면 좋겠는데 사람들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 자기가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은 분명히 말로 나와요. 그래서 그 사람의 말을 딱 들어보면 그 사람의 생각이 나와요. 아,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지금 나봇은 야, 저거 포도원이 너무 좋은데 내 것으로 가지고 싶다? 생각으로 그치지 않는 거죠. 나봇에게 찾아갔습니다. 저거 아름다우니까 내게 달라는 겁니다. 그런데 분명하게 왕과 백성의 관계는 이거는 물리적으로 지금 갑과 을의 관계일 수밖에 없죠. 왕이 청합니다. 만약에 네가 돈으로 값을 달라 그러면 내가 돈을 줄 테니까 이거 가지고 다른 포도원을 사면 되지 않겠냐. 나는 이거 채소밭을 삼고 싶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할 때 나봇이라는 사람 얼마나 부담이 갔겠습니까? 그런데 3절 나봇이라는 사람이 아주 아주 단호한 사람인 것 같아요. 똑 부러지죠? 안 됩니다. 이거는 조상이 유산으로 준 것이기 때문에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 겁니다. 사실은 이스라엘의 율법에 유산으로 받았던 믿음의 유산을 그저 어떻게 되팔고 이럴 수 없는 거거든요. 그들의 전통 중에 하나 있어요. 율법에도 그럽니다. 나봇은 그 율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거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거절했더니 아합이 어떻게 했습니까? 4절부터 그가 근심하고 끙끙끙 앓는 거예요.
아니, 이거 아니다 싶으면 딱 끝내야 되는데 끙끙 앓는 거예요. 식사도 아니하면서 근심하면서 있다 보니까 여기 여성이 등장합니다. 이세벨. 이세벨 어떤 인물인 줄 알죠? 엘리야, 너 내가 죽여버린다 라고. 그의 남편은 그의 남편이 하지 못했던 일, 이세벨이 지금 대신하는 겁니다. 엘리야도 이세벨의 살해 위협의 엄포를 듣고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겠다 벌벌벌 떨었던 일 기억하시죠? 이 이세벨 대단한 여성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여성도 대단하지만 이 아합의 아내 이세벨도 대단해요. 남편이 이러고 있으니 뭐라고 위로하는지 아십니까? 아이고 왕이여, 잘 먹고 잘 마시라고. 다음 날이면 이 포도원, 당신이 원하는 나봇의 포도원 당신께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이세벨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세벨이 어떤 일을 했냐? 제 표현입니다. 저는 이렇게 메모를 했는데 모함, 기망 이런 겁니다. 모함하고 기망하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사랑의 교회에서 은혜 받으면서 여러 말씀도 많이 듣다가 오정혜 목사님이 이런 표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서초역에서 이런 큰 강남에 있는 큰 교회를 하니까 제가 행복한 줄 아시죠? 막 이러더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요. 교회가 크면 더 큰 문제와 더 큰 스트레스를 받는 거 아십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작은 교회, 개척교회 목사들이 막 웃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래도 부럽죠. 이 아름다운 큰 교회에 담임 목사로 있다는 게. 그런데 자기는 이런 조크를 하는 거죠. 우리 교회에서 얼마나 많은 떡을 제가 그 떡을 마주하고 떡을 먹고 있는지 아시냐고. 그래서 그게 무슨 얘기인가 저도 들었어요. 저는 자기는 목사가 된 이후부터 절대 안 먹는 떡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떡이 쑥떡이라는 거예요. 쑥떡. 이 큰 성전 안에서 얼마나 여기저기서 쑥떡, 쑥떡, 쑥떡거리는지 자기는 쑥떡만 보면 <laughs> 알레르기가 난다고 이러면서 조크를 하는데, 여러분 이거는 이제 목사들끼리 모였으니까 하는 조크입니다. 쑥떡, 쑥떡은 쳐다보기도 싫다고. 우리 교회는 이런 말 통하지도 않는데 이런 조크도 있어요. 목회자들이 하는 조크. 자기는 절대 회를 안 먹는다는 거예요. 왜? 이런저런 회 다 안 먹고 왜 그랬냐? 당회 때부터, 당회를 겪고 나서부터는 회자가 들어가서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죠. 심지어 그래서 물회도 안 먹고 무슨 활어회도 안 먹고 회. 이런 게 목회자의 조크인데 여러분 이런 농담이 왜 있을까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이게 비극이에요. 안타까운 얘기죠. 우리 교회와 상관없는 얘기입니다. 쑥떡을 안 먹는다? 뭐 회를 안 먹는다? 그게 무엇 때문이었는데 이 인간적인 방법 때문에 인간적인 해결을 위한 여기저기서 음모, 여기저기서 모함. 지금 이세벨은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저는 모함과 기망의 작전을 지금 시작하고 있더라고요. 8절 보시니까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들을 썼습니다. 그리고 그 인을 치고 봉해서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냅니다. 이게 뭐냐? 여러분 도용이죠. 마치 인감을 도용하고 저 사람의 이름을 도용해가지고 저 사람이 했던 것처럼 이렇게 작전을 하는 겁니다. 그 작전의 내용이 뭐냐? 제가 기망이고 모함이라고 했던 게 카더라라는 거예요. 카더라. 어떤 카더라인 줄 아십니까? 오늘 이런 겁니다. 편지에 이런 내용을 마치 소문을 내는 거예요. 10절에 보면 왕을 저주한다, 하나님을 저주한다. 그게 누구냐? 저 나봇이 그렇다네. 그런 편지를 소문을 막 내는 거예요. 그리고 10절에 보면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게 하고, 이게 뭔지 아세요? 율법에 보면 두세 사람의 증인이 필요하다 이런 거예요. 지금 나봇을 모함하고 기망하고 가짜뉴스 카더라라는 것을 퍼뜨리는 것이 진짜인 것처럼 하기 위해서 또 가짜 증인을 딱 세워놓은 거죠. 야, 이세벨 대단한 여자 아닙니까? 완벽하게 프레임을 짜가지고 기망, 모함, 카더라, 목사님 카더라 그러던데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증인이 있습니다. 두 사람 딱 앉혀놓고 저도 들었습니다. 저도 들었습니다. 뭘요? 나봇이 하나님을 저주했대요. 아니, 왕을 저주했다 그러네요. 내가 들었어요. 이게 가짜 증인을 딱 세운 거죠. 이건 완전히 프레임을 딱 만들어서 나봇을 몰아세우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 내용이 뭡니까? 여러분 결국은 하나님을 저주했다, 왕을 저주했다, 이 죄의 대가는 돌로 쳐 죽이는 거거든요. 여러분 율법에 보면 돌로 쳐 죽이는 죄, 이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혀왔던 여자에게 돌로 쳐 죽여라, 막 이런 것들이 그 당시에 저주의 그 죄의 형량입니다. 근데 지금 아무 죄 없는 나봇을 그저 자기의 남편이 이거 갖고 싶었다라고 했던 그것 때문에 지금 나봇을 죽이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내일은 이 사건의 결과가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 게 좋은데 나 이 사람 반드시 내가 제거해야겠다라고 했던 불의한 일로, 제가 아까 다윗을 소개했지만 다윗도 눈으로 보니까 좋았더라 끝내야죠. 보고 좋았으면 끝내야죠. 근데 그걸 내 걸로 취하기 위해서 그 죄는 어떻게 파장을 일으켰습니까? 자신의 충신을 전쟁터에 죽이고, 그리고 장사가 끝내자마자, 장례가 끝내자마자 그의 아내를 자기의 아내로 취해버리는 정말 부끄러운 죄를 연이어 저질렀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죄의 파급력이에요. 거짓말의 파급력이에요. 번져나가는 거예요. 마치 들불처럼 퍼져나가는 거죠. 이 아합도 그냥 보고 아, 이 포도원 좋네 하고 끝내야죠. 아니, 사실 이것도 포도원을 채소밭으로 만든다는 것은 다 이방의 방법이거든요. 그런 죄가 나중에는 죄 없는 이 나봇, 오직 율법을 따라 살았던 나봇을 죽이고 그리고 그 밭을 결국에는 취하게 됐던 결과가 내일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누가 있었느냐? 이세벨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아합은 죄가 없느냐? 아니죠. 그가 방조한 거죠. 자신의 아내를 통해서 자신의 욕심을 채운 거죠. 그러면 이세벨은 누구냐? 이세벨은 말 그대로 살인죄를 저지르고 정말 악한 여자인 거죠. 여러분, 나는 그냥 목사님, 나는 듣기만 했는데요. 나는 보기만 했는데요. 아니요, 그것도 방조에 해당되는 거죠. 아합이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안 그랬는데요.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아내가 저지른 죄가 왜 아합에게 없겠습니까? 우리는 때로는 그랬지만 저는 그냥 듣기만 했는데요. 저는 보고만 있었는데요. 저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고 있었는데요. 그게 더 큰 죄죠. 마치 여러분, 사마리아 비유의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있지 않습니까? 강도 맞은 자가 이렇게 아파서 죽어가고 있는데 제사장이 지나가고 레위인이 지나갑니다. 나는 이러지도 않았고 저러지도 않았다는 게 그러면 문제가 없는 건가요? 아니죠. 살려내야죠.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그 사마리아인은 그 사람을 살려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은혜가 뭡니까? 여러분, 누구한테 말하는 게 아니라 저한테 말하는 거예요. 목사가 다른 데 관심을 뒀다. 이거 큰 문제가 생기겠죠. 여러분, 항상 말씀 볼 때 저에게 항상 봅니다. 내가 아합왕이 되지 말아야겠다. 내가 이세벨이 되지 말아야겠다. 내가 불의한 증인이 되지 말아야겠다. 이런 걸 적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문에 많은 백성들에게 소문을 퍼뜨렸는데 나중에는 그래 그런가 보다 하고 또 그냥 생각 없이 돌 던지는 사람도 되지 말자. 이것이 우리의 영적 교훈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늘나라 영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이 영광스러운 나라를 보는 백성이요, 그리고 하나님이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않으면 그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했던 젊은 젊은 가족이 우리입니다. 말씀을 분별하고 이 아합이 아니라 이세벨이 아니라 그리고 불의한 증인도 아니고 함부로 돌을 던지는 사람도 아니고 우리는 나봇처럼 하나님의 말씀 따라 아닌 것은 아니라라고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그렇게 삶으로 불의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결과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좀 제 표현입니다. 우리 앞서 봤던 아사 있지 않습니까? 참 좋은 왕처럼 아싸 하면서 아싸라게 좀 살아갑시다. 비굴하게 흔들리는 사람 되지 말게 하시고 정말 직진 믿음으로 올곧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의 직장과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그런 멋진 사람 되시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정현숙 권사님, 황경숙 권사님, 윤경자 권사님, 이복희 권사님, 안성아 권사님, 박형희 사모님, 정순아 집사님, 김진래 권사님, 고현숙 권사님, 김현범 장로님, 김영남 장로님, 하정자 권사님, 김하준 어린이, 김항성 권사님, 양호승 권사님, 정현옥 권사님, 여기에 이름을 불렀던 제 이름까지 아합이 되지 말게 하시고 이세벨이 되지 말게 하시고 끝까지 위협 앞에, 죽음 앞에, 그리고 권세 앞에도 흔들리지 않는 나봇과 같은 사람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내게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온전히 맡길 수 있는 하나님의 선지자와 같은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